동해로 자전거 여행을 갔다 왔습니다. 원래 계획은 국토종주 시리즈로 동해안 자전거길을 강원, 경북 전 구간을 논스톱으로 진행할 계획이었지만 많은 변수로 인해서 그냥 동해바다 여행이 되어버린 이번 영상을 업로드할지 말지 굉장히 고민했지만 사람 사는 게 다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편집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멋진 동해바다를 그대로 잊혀버리기에는 좀 아쉽기도 하고요. 먼저 마산에서 통일전망대까지 자전거를 가지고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시작부터 험난한 모험을 해야 됩니다. 내서 고속터미널에서 동서울에서 다시 대진으로 가야 되는데 마침 23년 추석 황금 연휴와 겹쳐가지고 사람도 많고 짐도 많아서 자전거를 실을 수 있을지 굉장히 조마조마했습니다. 시작부터 비가 옵니다. 아저씨 가방을 들고 다녀.
이거 그랜드슬램 끝나면은 갖다 버리려고.
동서울에서 대진으로 가는 버스를 갈아탔습니다. 여기는 대진 시외버스 터미널입니다. 여기서 이제 통일전망대로 바로 갈 거예요. 원래 우리가 거진에서 잠을 자려고 했는데 모텔이 다 찼어요. 궁현진리까지도 다 차가지고 통일전망대를 찍고 북천철교도 찍고 다시 더 가야 돼요. 어쨌든 좀 가야 됩니다. 일단 출발할 거예요. 아, 여기가 통일전망대 인증센터입니다. 동해. 아!
찍은 거 가져오셨나요?
와! 종주수첩 다 찍은 거 갖고 왔다.
개 같은 경우.
조졌다. 아씨.
왜?
통일전망대에서 이게 북천철교까지도 내려왔습니다. 원래 여기까지 내려올 생각이 안 했는데 거진에 숙소가 없어요. 지금 다 찼으면 풀로 다 차가지고 서퍼들 게스트하우스가 있거든요. 거기를 예약을 해가지고 또 끝까지 내려가야 돼요. 수첩도 없습니다. 망했어요. 니라도 찍는 거를 내가 찍어줄게. <laughs> 인증을 해야지. 북천철교 나도 찍었어야 되는데.
부럽죠. 아니, 형님이 이거 찍으실래요?
아니, 너는 수첩에 내 손맛을 담기 싫다.
갑니다.
응.
아! 좋됐다.
여기가 서퍼들 게스트하우스라서 그런가 서핑 할 때 입는 옷이 많이 있습니다.
아, 이거 살짝
급하게 잡은 숙소인데 나쁘진 않습니다. 고서프라는 게스트하우스예요. 그래서 일단 동네 한 바퀴 돌아볼 겁니다.
일단 저희 자전거.
그냥 계획 없이 오긴 왔는데 이게 되게 좋네요. 활발하고 이 동네가 굉장히 마음에 드는. 이 동네 괜찮아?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좀 더 밝고 활발하고.
형, 우리가 거진에 갔으면 진짜 완전 촌동네 그쪽에서 숙박을 했을 건데 여기
저 그 바퀴벌레 나온다는 여인숙에서 잘 뻔했는데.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한테 같이 놀자고 했었는데 영어를 할 줄 몰라서 거절했습니다. 영어 공부 안 하고 뭐 했노? 아, 서핑 천국이네. 자전거 잘 있네. 2023 동해종주 이제 본격적으로 출발할 겁니다. 잘 달려보자고.
예.
야, 나오자마자 이렇게 펼쳐지는 수평선. 아유 좋아. 날씨 뭐 환상적입니다. 비 맞을 줄 알았는데 비 안 옴. <laughs> 여기도 종주하시는 분들인가 보네. 캠핑 장비인데 약간 낭만이 있다. 이런 바닷가에 다 앉아서 쉬면서 이 계단으로 올라가야 되네. 가자. 끌바를 하게 될 줄이야. 아이고, 아이고 막 국토 종주하면서도 <laughs> 이 짓을 해야 돼. 이렇게 끌바 구간이 있습니다. 가다 보니까. You gay. 아, 또 있다. 아니, 우리 이런 게, 오케이. 간단한 미션 코스가 있는 것 같으니까 내가 앞에 갈게. 따라온나.
이런 데는 끌바할 생각이었는데.
타라 빨리. 괜찮아? 아이고, 괜찮아?
아, 콧물립니다.
일단 앉아있어. 일어나지 말고. 아, 미안하다. 이 정도에 나 넘어질 줄은 내가 몰랐다. 무리하지 말자. 우리 이렇게는 타지 말자. 내려올 때까지 내가 봤는데 잘 내려왔는데 내려오고 나서 브레이크를 너무 세게 잡았어.
중간에서 겁먹어버렸습니다. 게이 돼버렸어요.
중간에 그 겁을 먹어 삐가지고 내랑 탈 때마다 한 번씩 그리 넘어지. 앞서간 선배님들의 자국이다. 우리도 이렇게 남겨주면은 아, 길이 없어서 이쪽으로 갔구나 알 거야. 가방을 여기에다 두고 거의 한 15km를 <laughs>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왔어요.
아 진짜 병신이다, 병신. <laughs> 내 만나가지고 처음 만난 날 허벅지 경련에, 두 번째 만남에서 잭나이프, 세 번째 만남에 계단 낙차.
이 형님이 이벤트 있다 따라와라 이렇게 해가지고 왔는데 진짜 큰 이벤트가 있었고요.
내 만날 때마다 한 군데씩 뭐 박살이 남은구만.
남은 종주는 혼자 하겠습니다.
<laughs> 아, 새 출발합니다. 왔던 곳 다시 또 봐야 돼요. 내가 분명히 숙소에서 그 방에서 나올 때, 아, 물건 잊어버린 거 없니까 확실하게 챙겨야지 하면서 싹 둘러보면서 전부 물건 하나하나 다 그거 체크해가지고 이제 없지? 이래놓고 가방을 갖다가 밖에다 두고 그냥 오네. 아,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리트리버가 신이 났네 아주 그냥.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아이고, 여기를 또 왔다 또 왔어. 두 번째. 아, 무슨 고생이야 이게. 스포크가 또 하나 터졌습니다. 니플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아마. 참 쉽지 않습니다. 다행히 지금 내가 전체적으로 좀 꽉 조여가지고 휠이 뭐 꿀렁꿀렁 하진 않은데 일단 타고 가자. 가는 데까지는 일단 가야지. 이 스포크가 터진 상태로 지금 자전거를 타고 가고 있어요.
일단 도장부터 찍고.
불구가 됐다, 불구가 됐어. 세 개를 찍었습니다. 동호해변, 직영공원, 경포해변, 정동진, 뭐 아직 할 게 억수 같은데, 아, 경치는 참 좋아 동해가. 아, 이건 고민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동해는 이 자전거 길이 찻길이랑 같이 이렇게 공유를 해가지고 굉장히 좁아요. 차 스트레스도 좀 많이 받는 편인 것 같아요. 봉포해변에서 여기까지는 되게 가깝네요. 아, 인증을 하자. 원격 인증. 와, 파도 보십시오. 이게 동해 바다입니다. 오, 큰 거 온다. 빵. 와우. 아, 일단 다음 인증센터로 가야지. 일단은 여기 속초고요. 동호해변 쪽으로 내려갈 겁니다. 약 23km 정도 또 내려가야 돼요. 내 자전거가 버텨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는 데까지는 가보자. 오른쪽, 오른쪽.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오우, 이 관람차 동글동글한 게 달려있네. 오,
Look at me sometimes.
여기가 제가 사진을 찍었던 그 거긴가 봅니다. 속초.
Is run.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사진은 못 찍겠다.
아,
잠깐 잠깐 자전거 일단 버리라.
와, 양쪽 다 왔어요, 완전.
근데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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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좀 앉아있어. 쉬었다 가야지. 많이 왔어, 지가?
네.
아, <laughs> 쉽지 않다. 쉽지 않아, 동해. 아, 여기서 이렇게 또 브레이크가 걸립니다. 라면 한 그릇 먹고 다시 출발합니다. 아, 진짜 진도 더럽게 안 나갑니다, 지금. 아직도 속초를 못 벗어나고 있습니다. 와우, 동해 바다. 파도가 정말 멋집니다. 아, 파도가 정말 멋있지 않습니까? 몽돌 해변입니다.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Losing almost all my energy.
저 광활하게 펼쳐진 해수욕장이 동호해변입니다. 내가 25분에 도착을 했거든.
네. 몇 분이죠?
36분.
나쁘지 않네요. 안녕하십니까.
우리 버스가.
아, 그 자전거
<laughs> 반갑습니다.
여기서 마주치네요.
<laughs>
오늘 어디까지 가시나요?
우리 오늘은 임원까지.
오늘 임원까지 갈 수 있어요?
아니, 모르겠어요. <laughs> 우리 와이프는 힘들 것 같고. 뭐.
목표는 이만.
버스 탈 때 같이 자전거 실었던 아저씨입니다. 요 자전거 위에다가 이 자전거 막 겹쳐서 실었는데. 아, 또 보네요, 여기서.
뭐 점심 먹었어요.
컵라면 하나 먹었습니다.
아까 만나신 분이.
우리 다 같이 만났던. 하나, 둘, 셋.
우리 넷이 한번 같이 찍읍시다.
뭐라라?
<laughs> 이게 참.
아,
오케이, ready, one. 오케이. 야, 이게 참 재밌는 거야.
그래도 동해까지 왔는데 바닷가 한번 근처는 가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야, 멋지다. 아, 내 그냥 지나치고 그냥 가네. 내 자전거 쓰러진 거 봤을 텐데, 씨. 아이고, 씨. 그냥 가버리네. 내 자전거 못 봤나? 야, 이 바닷가 들어가지고 파도 찍고 있는데.
언제 가신 거 아니에요?
아이씨, 내 자전거 못 봤나? 설마 그냥 가겠어 하면서 찍고 있었는데 그냥 가피네. 아이씨, 해변에서 불이 나게 달려왔다 다시. 아우, 역시 전기 잘 나가. 동료가 두 명이 추가가 됐습니다. 어쩌다 보니 뒤에서 오고 있습니다. 지금 제 허벅지 쥐가 나와가지고 많이 힘들어하고 있어요.
그렇구나.
<laughs> 기다렸다 가겠습니다. 전기 부부를 먼저 보내고 허벅지 지난 나의 동료를 기다립니다.
너무 힘들어. 그럼 이제부터 조금 천천히 가자. 양양이라는 곳에 이제 왔는데 약간 느낌이 여기 남해 느낌이에요. 삼천포 냄새가 납니다. 야와 이놈 새끼가
산악도 많이 타요?
산을 주로 탑니다.
아, 그렇구나.
안녕하세요. 오씨, 와우. 제가 조금만 더 가면은 직영공원 인증센터가 나오는데 가다가 생뚱맞게 인증센터가 하나 있거든요. 직영공원 도장 찍는 건 없고 요즘에는 이렇게 원격으로 직영공원까지 딱 잘 찍혔습니다. 그 다음에 경포해변. 여기서 아까 못한 파도 구경 좀 해야겠어요. 동해 바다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그 남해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이 바다 모양이죠. 남해는 섬이랑 산이 되게 많아요. 산이 다 가리거든요. 뭐야. <laughs> 몇 시지? 지금 2시 20분인데 직영공원까지 왔어요. 되게 지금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laughs> 원래 이 시간이면은 정동진 근처쯤은 가고 있어야 되는, 여러 가지로 힘드네요. 젊은 친구가 왜 그래?
서울 갈까요?
서울? 하남자. 먼저 가겠습니다. 힘을 내서 계속 가보겠습니다. 저는 동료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요. 허벅지 올라와서?
네.
아, 이거 조졌구만.
쉽지 않네요.
살살 걸어가자. 주문진 어시장에서 조금만 더 내려오다 보면은 옛날에 그 도깨비 드라마 그 공유하고 그 김고은인가 저기 나온 드라마 촬영지 방파제가 나와요. 좀만 더 가면은 도깨비 방파제 나온다. 여기가 그 유명한 도깨비 방파제라서 사람들이 많습니다. 줄 서가지고 사진 찍으려고 줄 서 있나? 라이터 한번 빌려주면 이게 지금 경포 해변을 가는 중인데 앞에 동료가 도저히 못 갈 것 같다고 집으로 가고 싶답니다. 그리 되면은 내 혼자 되거든요. 이게 라이트도 없고 야간에 탈 수도 없는 노릇인데 힘들게 되고 있어요 지금 점점.
젠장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이렇게 계획이 다 틀어져 버려가지고 좀 화가 납니다. 혼자서는 왔다 갔다 계획을 말도 안 나오네. 경포해변까지. 이거 이제 뭐 버스 편을 좀 찾아보던가 해야겠어요. 이게 삼척까지 갔으면 좋았을 건데 삼척도 못 가고 지금 강릉에 지금 발이 못 계서 자전거 더 타고 가자 그러면 아마 울 것 같아서 <laughs> 가자고도 못 하겠고, 그냥 분명히 터미널 갈 거거든요. 강릉에서 창원까지 또 어떻게 가? 결국 강릉에서 폭파됐습니다. 모든 계획이 나가리 났어요.
제가 망쳤습니다.
<laughs> 더 이상 갈 수 없는 상태라서 동생이 강릉 터미널로 가가지고 나 대구에서 하룻밤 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밥을 먹으러 가자. 닭갈비랑 막국수를 시켰습니다. 니는 좋겠다. 서울까지 금방 가서. 나도 오늘 집에서 자고 싶은데 대구에서 혼자 모텔방 잡고 있지. 이게 막국수인데 이게 8,000원짜리입니다. <laughs> 야, 세 젓가락 먹으면 없어질 것 같은데. 여기는 대구에 있는 모텔입니다. 어제 강릉에서 대구에 도착을 하니까 11시 20분이었어요. 대구에서 도저히 마산까지 갈 수 있는 차편이 없어가지고 터미널 근처에 있는 모텔에서 하룻밤 자고 오늘 아침입니다. 지금 너무 아쉬워요. 마산에서 대진까지 가는 것도 엄청난 시간을 투자를 했는데 대진에서 강릉까지 가서 강릉에서 그냥 DNF 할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참 여러모로 아쉽습니다. 거의 이 연휴의 하루를 마산에서 대진 가는 거랑 다시 마산 오는 거를 그냥 통째로 하루를 썼다고 보면 됩니다. 혼자서라도 가면 어땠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강릉에 도착을 했을 때 핸드폰 배터리는 40%였고 보조 배터리도 없었어요. 깔끔하게 포기했습니다. 핸들바의 오리는 집에 오자마자 바로 탈거했습니다. 혹시 걱정하시는 분이 계실까봐.